안녕하세요. 저는 세진입니다. 그저 닉네임은 쪼아쪼아고요. 저는 오늘 밥을 이 정도 먹습니다. 저 다이어트 한다 했어요. 다이어트 하면 무조건 지키는 여자예요. 무조건 하는 여자. 상추는 이겁니다. 채식을 하면 살이 빠질 것 같아서 어, 그래도 채식을 하더라도 적게 먹어야 되니까 먹, 먹겠습니다. 지금부터 쌈 싸서 먹겠습니다. 맛있으면 쌈 싸서 드세요. 제가요 맵찔이는 아니고요. 맵네요. 좀 된장찌개가. 제가 먹긴 맵네요. 저는 엽떡도 초보만 먹는 여자거든요. 오리지널 먹으면 매워. 저는 고기를 안 먹고 아빠가 고기를 먹어요. 살찐 자는 고기를 먹지 말라. 저희 집 가온이라고 아, 언제부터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지었어요. 밥 반 공기를 어, 하루에 세 번 나눠서 먹었어요. 그러니까 한 공기 반. 매콤하고 맛있네요. 된장찌개가. 그래도 상추가 있으니까 어, 먹을 게 있는 것 같아요. 먹을 게 있어. 제가 다이어트를 하는 이유는요, 생존을 위해서. 제가 먹방 할 때 주사 놓고, 주사 놓으면서 인슐린 맞으면서 하면 여러분들 걱정되잖아요. 걱정 안 된다고요? 이럴 수가. 아무튼 인슐린 맞을 그 정도까지 가지 않기 위해, 네?
노력할게요. 이 집 상추 누구야? 맛있네. 상추 맛집이네. 옛날에는 밥솥이 원하면 하지 않았어. 왜 그런지 알아? 내가 다 먹었어. 지금은 괜찮아요. 원래는 두 번, 세 번 밥을 해야 되는데 이제는 한 번, 두 번만 하면 돼요. 양이 줄었단 거죠. 목표가 뭐예요? 사십 킬로그램. <laughs> 사십, 사십 킬로그램. 어? 사십 킬로그램까지 찐 다음에 저는 몇 킬로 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몇 킬로 찌어요. 진짜 백 퍼센트. 일, 이 킬로그램 찔 몸이 아니에요. 그래서 사십 킬로그램 정했어. 사십오 킬로그램에 상관없어. 제가 오십육 킬로그램일 때 정말 상상이 안 가시죠? 저도 상상이 안 가는데요. 오십육 킬로그램 때가 있었어요. 그때는 말라 깽 사람들이 가는데 너무 말랐다고 하는데 내 키가 있다 보니까 뭐. 여러분은 제 키를 작게 보시는데 저 그다지 작은 키 아닙니다. 하도 백오십오, 백오십오 하니까 제가 백오십육이라고 했고요. 사실은요 백오십육 아니에요. 저 백육십 넘습니다, 여러분. 진짜요. 백육십 넘어요. 백육십일이에요. 예? 응?
백육십일, 백육십일 점 칠인데 아이유랑 키가 똑같아요. 근데도 백오십육이라 하는 이유는 고등학교 때도, 고등학교 때, 고일 때 제가 백오십육이었어요. 예? 백오십, 백오십육에 오십 킬로그램였단 말이야. 근데 그것도 찐 거란 말이야, 나는. 저는 그때 당시 키가 작았기 때문에 사십 킬로그램대가 가능했어요. 저는 원래 사십육, 사십칠 왔다 갔다 했는데 삼, 아, 조금만 더 쪄도 되겠다. 주변에서 그러니까. 바지는 이십오 입었고요. 그때 당시 오십 킬로그램였습니다. 바지는 이십오 정도 입었던 것 같고, 이십사는 아니고요. 이십일은 더 아니고, 어, 이십오 입었고, 바지는 이십오 정도 입었고, 이십오까지는 사진 않았어요. 왜냐면 이십오 사기 전에 내가 쪘거든. <laughs> 아무튼 저는 이십오 인치에 오십 킬로그램였고요. 그 삼 킬로그램 더 빼보자 해서 오십 킬로그램 했던 제가 삼 킬로그램 뺐는데 도루묵 됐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식사 종료. 저는 오늘 고기를 먹지 않습니다. 살이 찐 자는 고기를 먹을 수가 없고 먹을 자격이 없어요. 마루야, 너도 동감이야. 마루야, 고기 돌리지 마. 너에게 한 말이야. 너 여기에 해당돼. 너 왜, 왜 그렇게 살쪘니? 마루가 굉장히 귀엽다, 동글동글해서 귀엽다 하시는, 어, 여러분들이 없었는데요. 마루가 귀엽다 하는데 마루 전혀 귀엽지 않아요. 일반 강아지 옆에 가면 일 점 오 배 정도 덩치가 있어요.
맞고요. 좀 덩치 차이가 나요. 덩치 차이가 안 나더라도 일본 사람들이 보기에 어 날씬해 보인다, 적당해 보인다 라고 생각할 몸매인데 어, 그렇게 안 쪄 보이는데 사실상 찐 상태예요, 마루가. 지금 굉장히 살이 많이 쪘고요. 마루나, 마루나 저도. 얘도 다이어트 해야 돼, 나도 다이어트 해야 돼, 둘 다 해야 돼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세진이었고요. 다이어트 먹방 영상 봐주셔서 감사했고요. 고맙습니다. 뭐 다이어트 먹방 영상이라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처먹기만 하던데요. 그게 먹방 영상이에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.